선생님이 뭘 강조하지?
생각, 생각.
응? 생각하는 걸 강조하잖아. 너희가 얼마나 생각하면서 하루를 사는지, 그 생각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 근데 좀 너희들은 약간 좀 생뚱맞게 느낄지 모르지만 책 읽는 거 좋아, 나빠?
좋죠.
왜 좋아?
재밌으니까.
응?
재밌으니까.
책 읽는 게 재밌어?
소설 같은 거는.
소설이나 재밌지. 영어, 수학, 과학 보면 재밌어? 심지어 엄마들은 아이들이 책을 읽는다 그러면 우리 아들, 우리 딸 독서하네. 그리고 되게 좋아하잖아. 야, 너 왜 독서해? 하지 말라 말이야. 그런 엄마는 없을 거야 아마. 근데 그런 의미에서 독서는 뭐니? 독서는 뭐야? 책 읽는 거잖아.
네.
책, 도, 서, 뜨. 책 읽는 거 아니야? 어? 책 읽는 건데 책을 읽는다는 거는 뭐 한다는 거야? 책에는 뭐가 있어?
글,
글이 뭐가 돼? 단어가 있어? 의미가 있어?
의미.
이것들이 씨. 책에는 지식이라는 게 있잖아.
네.
지식은 뭘로 표현돼 있어? 글로 표현되어 있을 뿐이지, 글씨로, 문자로 표현되어 있을 뿐이지, 그거의 핵심은 뭐야? 내용이잖아. 컨텐츠잖아. 그 지식 자체가 목표잖아. 글이 목표가 아니라. 근데 독서를 할 때 기본적으로 뭐를 해? 글을 읽잖아. 글을 읽는다는 것 자체는 그냥 어떻게 보면 기계적으로 읽는 거야. 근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 글의 내용을 너희들이 머릿속으로 받아들이고 있느냐, 그거에 대해서 너희 생각이 그 내용과 같은 템포로 계속 발전되고 있느냐가 중요하잖아. 근데 너희들 가만히 생각해봐. 책 읽기가 싫어. 공부하기가 싫어. 그럼 너희 생각이 그 내용에 따라서 같이 돌아? 눈만 그냥 글자만 읽고 있어.
필자.
글자만 읽고 있잖아. 그러면은 그거는 공부도 아니고 독서도 아니란 말이야.
그렇지. 그런데 대부분의 아이들이 만화책을 보거나 그림책을 보거나 또 자기가 좋아하는 책을 볼 때는 자기 생각이 자연스럽게 같이 따라 돌아. 그런데 일반적으로 지식을 습득하기 위한 교과서라든지 어떤 참고서라든지 그런 생각해야 되는 내용들이 있는 책을 읽을 때는 머리가 같은 템포로 돌까? 안 돌아. 그냥 눈은 읽고 있는데 뭔 내용인지 하나도 머릿속에 남는 게 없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너희한테 지금 영어 교재로 성문 기본 용어를 사오라고 했어. 그럼 성문 기본 용어가 너희들한테 어떤 역할이 돼야 돼? 성문 용어, 기본 용어도 책이잖아. 성문 기본 용어에 있는 내용들이 책이 여기 있고 독서를 통해서 뭐가 돼야 돼? 내 것이 돼야 된단 말이야. 응? 책을 읽어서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그리고 결국 남는 건 뭐밖에 없어? 내 거로 된 것만 나한테 남아있는 거야. 근데 역으로 현실은 뭐만 남아?
아, 그냥 글자만.
책만 남아있어. 책만. 책만 남아있다고. 머릿속에 들어온 건 아무것도 없고 너희들 것이 된 건 아무것도 없고 책만 남아있어. 그게 지금의 교육 현장의 현실 아닐까 싶어, 선생님이 볼 때는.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성문 기본 용어를 샀다. 나한테 교과서가 생겼다. 책이 생겼다 하면 그게 뭐가 돼야 돼?
네.
제대로 집중하는 독서를 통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영역까지 성장해 가서 결국은 지식을 제공해 주는 게 지식을 습득을 통해서 주식의 응용과 너희 것으로 만드는 체계화의 단계까지 가야 이 전체가 책의 의미를 살릴 수 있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너희들이 어떻게 책을 보고 있는지 지금 반성하란 말이야. 책을 와, 책 샀다 해서 좋아할 일이 아니야. 책은 그냥 스타트 포인트야. 시작점이란 말이야. 결국 너희들이 독서를 통해서 집중하고 논리적으로 체계화해서 너희 것으로 만들어 놓고 이 지식이 너희 머릿속에서 뭐하고 있을 때? 살아있을 때. 그때 비로소 책의 가치는 피어난다고. 알겠냐? 그러면 기본 용어 책을 샀어. 기본 용어 책이 있어. 그 안에 뭐 어떤 내용이 있겠어? 영어니까 당연히 영어 얘기가 있겠지. 영어 얘기가. 영어. 영어를 너희들은 지금 어떻게 이해하고 있어? 상위 얘기해봐.
영어요?
<clears throat> 솔직하고 편안하게 얘기해봐. 그냥 네 머릿속에 떠오르는 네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영어란 무엇인가? 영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성준이는?
미국인들이나 미국인들이나 뭐 영어를 쓰는 사람들은 영어를 소통을 하기 위한 어떤 그냥 수단 같은 거.
어? 음, 음, 음. 그거는 영어의 일반론이고, 네 입장에서 네가 영어를 공부하고 영어를 체계화해서 영어 시험도 보고 영어로 나중에 외국인들과 자연스럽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한 영어는 네 입장에선 어떻게 돼야지 가능해지겠냐고. 좀 좁혀주면 영어라고 하는 건 뭘로 구성이 돼 있지? 가장 기본이 되는 단어가 있어. 단어가 있잖아. 단어가 어떻게 보면 기초가 되는 거잖아. 기초. 단어. 단어를 기반으로 해서 여기 이제 집을 짓잖아. 집을. 체계를 잡아서. 이 체계가 뭐야? 문법이라고 얘기했잖아. 문법이라고. 문법이 체계. 재료가 있고 어떻게 쌓아 올려야 되는지 그런 체계가 있으면 뭘 할 수 있어? 자연스럽게? 집을 지을 수 있잖아. 건물을 올릴 수 있잖아. 너희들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난 화장실이 좋으니까 우리 집엔 화장실 100개 만들어야지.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어? 나는 게임을 좋아하니까 우리 집에는 컴퓨터실을 해가지고 엄청 게임을 잘할 수 있게 100인치 모니터에다가 내가 직접 막 하는 거 막 꾸며놔야지. 그럴 수도 있잖아. 응? 물론 그럼 또라이 소리를 듣겠지만 하여튼 애들은 얼마나 좋아하겠냐, 니네 친구들. 완전 부러워하겠지. 아니냐? 코로나 조심하자. 그렇게 좋아. 그러면 이제 단어를, 문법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 니네가 하는 활동이 뭐야? 문장을 보잖아, 문장을. 문장 안 봐?
아니,
문장을 보잖아. 문장을 봐서 뭘 해?
네.
분석하잖아. 분석하면서 자연스럽게 구조에 대한 이해를 생기잖아. 이게 문법에 대해서 녹여서 알고 있고, 그 다음 또 모르는 단어에 의해서 그 의미를 새롭게 확장해가는 어휘력을 증강시키고 있잖아.
어? 그러면 어휘와 문법이 결합돼서 너희들이 하고 싶은 또 나름대로는 뭐 명문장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글을 영문의 글을 쓴 그 작가들이나 그런 <clears throat> 저자들의 그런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무슨 언어로? 영어라는 언어로 너희들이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잖아. 이해할 수 있게. 어? 영어를 모를 때는 그냥 아, 영어는 외국어고 되게 어렵고 단어 외울 거 너무 많고 문법은 짜증나고 이런 수준이었다가 이제는 문장을 통해서 문법과 어휘를 증강시키고 이걸 통해서 그 문장이 말하고자 하는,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에 대한 이해가 너희들이 생긴단 말이야. 그게 원활해지면 너희들은 뭘 할 수 있어? 외국에서 공부할 수 있고 거기서 가르칠 수 있고 또 외국 기업에서 일할 수 있고 똑같은 우리나라와 같은 조건으로 너희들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어. 그럼 너희들이 우리나라에서만 있는 것보다 글로벌하게 세계에 어디 나가서도 다 너희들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뭐가 생긴 거야? 중요한 도구가 생긴 거잖아. 영어를 잘한다는 것은. 어? 그러면 만약에 너희들한테 미국인 친구가 왔는데 우리나라 말을 너무 잘해. 그것도 너무 격 있게 얘기를 하고. 그러면 너희들이 나중에 비즈니스 파트너로 그런 친구를 만났다 그러면 어떻겠어?
그렇겠죠.
되게 호감 갈 거야, 그 사람한테. 아우, 미스터 변은 또 미스터 임은 영어도 능숙하고 우리의 마음을 너무 잘 이해해주는 친구야. 그러면 아무래도 너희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글로벌한 시대에 세계적인 인재가 될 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측면에서 영어를 바라봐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성문 문법책을 주문한 이유는 너희들이 알아야 되는 문법 내용이나 어휘, 문장들이 그래도 나름대로 가장 좀 정치하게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조금 제공해 주는 책이기 때문에 너희들한테 그걸 준비하라고 한 것이고, 그걸 통해서 너희들이 오면 된다 이 말이야. 하면 된다. 알았냐? 그래서 앞으로 모든 공부를 할 때 있어서 조금 목표의식을 가지고 그렇게 공부를 해야 되고, 자, 수학.
수학이요? 생각이요?
수학 노트 교재 센, 줘봐.
어,
책이 젖었어요.
방정식 나가면 되겠네?
근데 좀 앞에 아니, 좀 많이 나갔어요, 지금.
뭐가?
아니, 방정식이 좀 더,
네? 방정식 했을걸요?
했다고?
네.
네,
지금 저희 이제 좌표평면 하고 정비례, 반비례.
네.
2차 방정식의 풀이까지 다 했어?
근데 그 좌표평면은 끝났는데 진도가
응? 그래프와 비례 나갈 차례야?
근데 저 이거 어디까지 했어?
음.
이제 거의 다. 아, 공제.
음. 집에 혹시 성문 기본 용어가 있을 수도 있거든?
네.
그러면 집에 있는 거 가져와. 특별히 살 필요 없어. 똑같은 거니까.
없을 것 같아요, 저는.
넌 없으면 사오고.
네.
엄마가 저 집에 있대요?
뭐?
엄마가 저 집에 있대요?
난 모르지. 물어보라고.
네. 엄마 전화할게요, 이렇게.
네, 좀, 늦게, 금요일까지 올 수도 어,
어?
성준이가 금요일까지 못 올 수도 있대요.
모르겠어요, 잘. 왜냐면 지난번에도 무슨 태풍 때문에 좀 늦어졌다고.
아니, 그러면 저거 하면 돼.
이번 태풍 이래.
하루 이틀 저희 늦어지면 여기 있는 거 복사해서 해도 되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는 말고 그
마이.
아,
대신에 선생님이 준비하라고 그러면 최선을 다해야지. 그럴 거 아니야.
네.
이상이 안 그래?
그렇죠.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이 앞에 거는 어느 정도 다 됐단 얘기지?
그렇죠.
이 앞에 거 물어봐서 틀리면은 모르면은
아,
알지?
잠깐만, 잠깐 한 번만 복습할 기회를 주세요.
됐고, 그래프와 비례에 대해서 선생님이 오늘 큰 아웃라인을 설명을 해줄게.
아, 네.
자, 그래프라는 건 뭘까?
그래프는 한눈에 보이기 쉽게
그래프를 이야기할 때 제일 의미가 있고 중요한 거는 그래프는 어디서 시작되는가야? 무엇에서 시작되는가?
표?
음? 표에서 시작되는 라고 보는 시각도 있을 수 있지만 사실은 그래프라는 것은 기하의 시작이기도 해.
방정식?
그리고 기하의 시작은 이걸로 시작되는 거야.
점.
점으로.
네.
알았냐?
점에서 선에서 선에서 별에서
그러면 한 점이 딱 있다 그러면 우주에 한 점이 딱 있어. 그러면
점은 없는 거래요. 근데 안 보인대요. 원래 점은. 네, 처음 알아요.
누가 그래?
아니, 그때 무슨 그 학교에서 무슨 뭐 할 때 점은 안 보이는 거였어요. 그냥
야, 이게 뭐야?
점이요.
뭐 예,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이게 점은 아, 모르겠어요. 뭐 길이도
아, 이게 뭐냐고!
점이요.
<laughs> 점이요.
안 보여 이 새끼야?
그 동아리에서 배웠는데
아, 나 어이없네 이것들이 지금. 씨.
점이 1차원.
기하를 얘기하려고 하는데, 도형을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어떤 시각적인 어떤 나타내지는, 근데 점이 안 보여요.
네.
<laughs> 아니 가상으로 만든
어디서 개소리를 듣고 와가지고. 그런 거는 사실 그래.
가상.
야,
네?
나는 널 사랑한다. 그러면 사랑이 보이냐?
네, 저는
사랑이 보여?
사랑이 뭐다.
자기한테 보이.
사랑은 안 보여.
네.
사랑은 안 보이지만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네.
세상에는 눈에 안 보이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것들이 있단 말이야. 상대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너무도 제한적이고 우리가 보는 건 정말 얼마 안 되는 거야, 이 세상에서. 봐봐. 네가 성준이 뒤로 가면 네가 보여 안 보여?
뭐예요?
네가 없는 거야?
아니요.
있잖아. 근데 눈에는 안 보인다고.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아. 점이 안 보인다라는 의미는 그런 의미하고 같아. 응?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라 시각적으로 안 보인다는 의미. 근데 나는 그 얘기를 왜 했는지에 대해서 난 그 얘기를 한 선생님이겠지?
네, 그 무슨
난 그 사람이 되게 조금 공부의 깊이가 좀 얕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
네, 맞네, 딱 봐도.
응?
네,
얄팍한 인간이 뭐 요만한 거 하나 어디서 주워 들은 거 가지고 애들한테 침소봉대한다 그래.
심수봉대요?
신소공대?
바늘같이 작은 거를 큰 몽둥이라고 얘기한다 이 말이야. 지가 아는 거 개뿔 없는 인간이 마치 엄청난 뭐 진리를 안 듯이 얘기를 해서 너희같이 더 모르는 애들을 현혹시킨다는 얘기지. 말이 봐, 아, 점은 안 보이는 거야. 그럼 니들 뭐야? 오, 안 보인대. 오. 그리고 부안해동하고 있잖아. 어? 니들한테 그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너희들에 대한 이해가 없는 거야.
개모.
너희들이 그런 보이지 않는 그런 운행한 허작 그 사람 자체도 별로 수준이 레벨이
요게 눈에
교육자는 그런 인간은 교육하면 안 되는데 걱정이야. 그동안 고생들 많았어 얘들아. 얼추 없는 허기야 세상이 다 그렇지. 오늘 밤에도 크레인이 올라가고 있구만. 정말 건물 지으려고 보이는 거
크레인이 왜 올라가요?
아, 응.
지으려고 보이는 저 크레인 타워 크레인 때문에 보이지 않는 얼마나 많은 아픔들이 있을까.
아, 저거요?
마음이 아프다. 넌 왜 하하거리고 난리야. 뭘 한다고. 입맛 따지고 있어. 이거 죽을라고 씨. 윤상이
네.
제목,
똑바로 해. 똑바로 해.
저 같은데.
자, 이건 뭐다?
점이
점.
점이 있어.
네.
그러면 점이 있는 순간 우리는 이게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는 거예요.
있는 거.
있는 거야. 그럼 question. 첫 번째 question이 뭘까?
첫 번째 question을 question하는 것은 첫 번째 question이라는 거 아닐까요?
있다. 있다 하면 야 진짜 세계에서 제일 귀중하고 값비싼 게 있어. 그럼 너희들이 나한테 반문하지. 뭐라고 반문하겠어?
뭔데? 요?
또
그게 뭔데? 요?
그것이 뭔데요?
뭔데 무엇인데요도 있지만 또 뭐도 있겠어.
얼마요?
어디에 있나?
아,
어디? 어디 있어요? 집에 있어요? 은행에 있어요? 어디 있어요? 금고에 있어요? 금고는 어디 있어요? 그렇게 되잖아.
네.
점이 있다 그러면 이 점이 대체 어디 있나? 를 알 수 있어야 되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한 뭐가 나와?
정도.
어? 좌표가 나온다. 좌표. 좌표. 그래서 위도는 어떻고 경도는 어떻고 그렇게 해서 어느 지점에 있다라는 거를 표현하게 된단 말이지. 그거를 지구를 중심으로 해서 뭐 동경은 어떻고 위도는 어떻고 서경은 어떻고 이러면 너무 범위가 넓어지니까 우리는 뭘 쓰지? 기준점을 우리가 만든단 말이에요. 기준점을.
네.
수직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기를 0으로 따질 때 이 점은 1, 1. 일 때 이 점의 좌표는 1, 1이라고 쓰고 이걸 뭐라 그래?
플러스.
순서쌍이라 한다. 순서쌍이라. 알겠냐? 순서쌍. 그래서 그러면 이 점이 여기는 x축으로 볼 때도 플러스, y축으로 볼 때 뭐야?
플러스.
플러스. 그래서 뿔뿔해서 이게 일사분면이라고 얘기를 한다. 좌표를 나타낼 때 그렇게 된다. 그리고 여기 x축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y축 기준으로는 플러스. 그래서 이걸 2사분면이라고 얘기를 하고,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는 이게 3사분면이라고 하고, 플러스고 마이너스가 되는 이걸 4사분면이라고 한다.
네. 오.
그래서 좌표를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이런 식으로 구분하는 개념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야. 알겠냐?
네.
그러면 이 점들을 연결을 하면 어떻게 돼?
점들을 연결하면
선이 되는 거지, 선.
네.
그 선이 뭐다? 그래프다. 그래프. 그래프다.
그냥 크레이지.
어? 어? 그래프.
근데요, 저 점이요.
어. 어.
커지면 원이 되잖아요.
점이 커지면 원이 돼?
점을 아주 굵게 찍으면 원이 되잖아요.
그거는 원이 되는 게 아니라 원의 정의를 네가 몰라서 그런 무식한 소리를 하는 거야.
그렇죠.
원은 어떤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을 쭉 연결했을 때
네. 네.
이 선이 뭐가 돼?
어,
원이 된다.
수학에선 그렇게, 물론 상희야 네가 얘기한 것도 선생님이 이해 못하는 건 아니야.
네.
아주 단편적이고 그 본능적인 측면에서 점이 왕점이 있거든요. 제 엉덩이에. 그럼 그것도 뭐 그런 생각에서 점이 커져서 이게 원이 됐는데 이거 어떡하죠? 그런 장난 반 말인지 말밥인지 구분도 안 되는 그런 멍소리를 또 하고 있는 거지, 우리 임상희 선생님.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등장하게 된다 이 말이야. 알겠냐? 응? 뭐에서 출발해서?
점에서.
점에서 출발해서 점이 뭐가 돼서?
선,
연장되고 계속 점이 찍혀나가는 규칙에 의해서 뭐가 돼?
선,
선이 되고 그래프가 된다고. 그런데 여기서 점이 계속 찍혀나간다는 거 하니까 떠오르는 수학의 개념 뭐가 있어? X와 Y가 계속 X값에 따라서 Y값이 계속 만들어지는 게 뭐야?
정비례, 함수다.
함수다. 함수. 뭔지 모르냐?
아,
아,
정의역의 개념이 정의역이 0, 1, 2, 3, 4, 5, 6, 7, 8, 9, 되면 거기에 맞춰서 같은 기능을 하고 있는 y값도 생기니까 각각의 순서쌍이 만들어지고 그런 것들이 쭉 이어지면서 그래프가 되면서 그 그래프를 무슨 그래프라 그래? 함수의 그래프라. 함수의 그래프.
네.
알겠냐?
네.
아이, 너네 진짜 이런 강의는 어디서 들어봤어?
아니요.
너희들이 그동안 답답하게 외우고만 있었던 너희들의 그 흩어진 지식이 딱 모여서 딱 줄 서는 느낌이 다 안 나.
나요.
아요.
아니 이렇게 너희들의 그 방황하는 잡지식을 이렇게 딱, 아 웃겨? 아, 나 이게 지금 눈물을 흘려도 시원찮은 판에. <laughs> 아휴 진짜.
네.